야, 마우이가 갖고 왔다. 반짝반짝 티니핑 타임 삐삐리 캐트리 삐리삐리 캐트리 핑 당당해 나나핑.
이거 핑, 이거 핑, 핑, 콩다, 이캐치, 모두 모여
잘했어요. 고장 안에 촌스러 내 인생은 언제나 삐딱선 억지로 36번째 미역국 말아내 니마 하루는 밤 깨면 이틀은 죽어 이틀은 세월이란 독약을 마시고 세상을 보는 내 눈이 바뀌었네. 저 빨리 가 나도 이제 어른. 오 나의 늦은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. 기억나? 여기? 막 걸어왔어 저기서. 색깔이 핑크핑크해요.
<laughs> 안녕.
뭐야?
핑크뮬리예요. 네네. <laughs> 히. 아, 이거 엄마가 들고 있을게. 가봐. 히. 아, 예뻐. 달려. <laughs> 히. 너무 이쁘다.
오, 저기 가보자 우리.
어, 우와.
가봐 가봐.
<gasps> 희랑 너무 잘 어울린다. 희가 가봐. 그래.
오,
아, 예쁘다, 희. 희, 안녕.
알았어, 갈게.
<laughs> 우와. <laughs> 어, 아빠 어디 갔어?
아빠 온다! <laughs> 알았어. 희 따라갈게. 희가 가봐.
아, 이거 올라오고.
봐봐, 이거. 색깔이 어때? 너무 핑크하지? <laughs> 아이, 착해.
안녕하세요.
<laughs> 희 꽃 봐봐, 여기.
거울 봐봐. 이거 거울 봐봐. 응.
<laughs> 꽃 진짜 많다, 희.
맞네. 피꽃, 엄마꽃, 진짜 꽃.
<laughs> 아, 예쁘네, 희. 귀여워. 아가들, 어디가?
얘들아,
무대 가려고.
여기 한번.
아, 또! 어떡해? 아, 예쁘네. 아, 예쁘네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미치겠다. 아, 귀여워. 아, 진짜.
이쪽이 무도회장이가 야, 여기가 무도회장이야. 얼른 무도회장을 끊어야 돼.
다른 포즈 해봐. 또 다른 포즈. 다른 포즈 이렇게. <laughs>
저기요.
잘 나오네. 달려, 달려!
<laughs>
<laughs> <laughs> 조심해, 넘어지지 않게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이번에는 너 이거 뭐야?
둘 다 알고 먹어.
벌써.
<laughs> 아, 예쁘다. 희, 가연 언니는 이쁘게 하는데? 가연 언니 봐봐, 희. 희, 이게 뭐야? <laughs> 귀여워.
맞아.
맞아, 물고기야?
아니도 물고기를 찍을 거야.
어, 물고기구나.
추워 약간.
사진 몇 개 찍은 거야? 와, 잘 나왔다, 사진. 오, 오, 오.
아까 얘기했잖아. 오늘도 두 사람 벽에다 보고 바위다가 계속 얘기하고 왔어. 막 피곤해. 사람 가르쳐줘도 안 사. 아까 그때는 보내줬잖아. 내가 냉면도 굉장히 많이
아, 고맙습니다.
또 시켜 먹어.
아니, 배불러.
있다.
아, 배불러.
오, 맛있겠다. 희가 좋아하는 거네.
본인이 여기 먹으러 왔으니까 본인이 시키면 되자 그러니까 사람이 들리더라고.
진짜 돌려서 먹는 거 봐. <laughs> 돌려서 먹는 거 봐. 항상 먹어.
원래 잘 먹었어.
돌려서 먹을 줄 알아.
어.
그래 같지.
<gasps> 우와. 얘 왜 이렇게 잘 먹어?
응?
왜 이렇게 잘 먹어? <laughs>
되게 잘 저 돌려.
너무 잘 먹네.
어? 사진? 미친 것 같다, 진짜.
귀여워.
아, 왜 그래, 이거?
사진도 찍어줘. 세로로.
아, 여기가.
<laughs>
왜 두 개?
응?
야, 네.
잘 나와? 하나 해놨더니 다시 또 붙어 챙겨줬더라고.
이거 잘했으면
그래 나중에 뉴스 뜬 거 보니까 쟤
<laughs> 귀여워.
그 쟤는 어차피 그냥 한번 다시 좀 보니까 복구를 해고쳐요.
비가 와서 어떡해. <laughs>
그러면 확실히 필요는 괜히 손절할
어떡하게?
잡았다!
어디 간 거야?
달맞이꽃 다 없어졌네?
달마스크 이제 추워요. 없어졌나 봐.
맞아. 이제 또 좀 날씨 따뜻해지면 또 다시 달맞이꽃 생길 거야. 히, 오늘 배 잘 타고 와. 알았지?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아,
엄마, 선생님이 잘 따라가야 해, 선생님.
맞아. 선생님 잘 따라가야 돼. 손 꼭 잡고, 그치? 안전매트 꼭 매고, 버스 탔을 때.
에이, 엄마 선생님이 안전벨트 해준다니까.
진짜.
엄마 먼저 가.
<laughs>
저기.
우와.
이렇게 제가 이렇게 엄청 크고
<gasps> 우와. <gasps> 진짜 큰 거 떴네.
딱 이렇게 또.
우와. <gasps> 고마워. 맛있게 먹을게.
엄마, 이거 할아버지 집에서 먹을까?
응. 응. 할머니 집에서 먹어?
응.
할머니 집에서?
응.
그래, 일단은 가자, 이제.
엄마
우와. 그거 할비 갖다 줄 거야? 할미 할비? <gasps> 이야.
많이 먹으라.
많이 먹으라고?
응, 힘내라고.
좋았어. 헉, 힘내라고? 그래, 우리 가보자. 이거 갖다 주라.
응. 할미 먹고 싶을걸?
응. 헉, 맞아.
할미.
할미도?
응.
응. 할미 할비 같이 먹으라고 하자.
응. 아니니까.
응.
Oh my God 고마워요.
그거?
아니, 그냥 일단 이거 먹을래.
소세지?
아유, 가만히 있었어, 이렇게. 가만히 있었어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움직였다.
움직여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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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, 나를 움직여. 야, 씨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어? 뭔 소리 났는데?
움직였어. 또 걸어.
어, 걸렸어, 걸렸어. 걸렸어.
와, 많이 걸렸어, 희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엄마도 걸렸어.
아빠 움직였어. 좀 걸어, 빨리.
나 움직였대. 나도 가만히 있었는데 움직였대. 지가 왕이야.
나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지가 대장이야, 지가 대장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, 아무것도 안 움직였는데.
그럼 안 움직였어, 맞아.
빨리 빨리 주웠어.
다시 해. 그러니까. 안 움직였으니까 다시 해야지. 다시 해. 안 움직였다며.
무궁화.
했습니다.
엄청 빨리 갔어.
움직인 것 같은데? 같은데? 아니야? 무궁화 꽃이
오!
오.
피었습니다.
딱 때리고 와. 히! 그걸 확 때려.
아, 달려, 달려! 응, 할배야, 이번에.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오, 와, 얘 잘한다. 아, 움직이지. 아, 움직이지, 움직이지 마.
너?
움직이지 마.
어?
Oh my God.
아, my God이래, 마.
꽃이 피었습니다. 꽃이 피었습니다. 오이?
<laughs> 오이야, 오이.
앞으로 갔네? 나 해보면 이렇게 둘이 걸렸는 거 아니야?
앞으로.
아니야. 움직였네?
움직였네?
움직였네.
움직였다.
아, 다시 안 걸려.
무궁화 꽃이 피었다.
아, 보세요.
깜짝이네, 엄마. 앉아.
앉아.
응. 안돼.
기다려.
<laughs> 신났네, 이 찐빵이.
기다려.
<laughs>
어, 맛있어.
기다려.
차여 있어?
먹어.
자, 먹어. 궁금한.
빨리 빨리. 어머, 빨리 빨리 빨리.
찐빵이 빠르다! <laughs> 와, 찐빵이 빠르다! <laughs> 우와!
야, 그리고 내가 너랑 친구 같잖아?
<laughs>
엄마 좀 알겠지?
아, <laughs> 야. 조용히 하라고?
응.
왜 조용히 해야 돼?
응. 이거 만들고 있잖아.
그러게.
아, 만들고 있으면 조용히 해야 돼?
응.
<laughs> 아씨.
놀이터에서 싫대.
아, <laughs>
자기 이제 3개 만들어놨거든.
엄마 좀 조용히 해줘, 알겠지?
알았어.
찍어줘.
알았어.
사줘서 고마워. 김밥 사다 줘서 고마워. 김밥 사다 줘서 고마워. 고마워 하고 꽃 줘.
이게 뭐야? 히. <laughs> 고마워, 히. <laughs> 한 번 더 해봐. <laughs> 히, 한 번만 더 해봐. 어, 한 번 더 해봐. <laughs> 어떻게 했어? 아빠랑 또 해봐.
김밥 사다 줘서 고마워. 김밥 사다 줘서 고마워. 김밥 사다 줘서 고마워. 김밥 사다 줘서 고마워. 김밥 사다 줘서 고마워.
와.